에서 올라온 김만영입니다. 김만영이는 이천십구 년도 시작해서 파킨슨이 와가지고 아파서 그때 지금까지 있습니다. 있는데 여기 사장님 내오는가 실장님, 선생님들이 다 도와줘서 이래 잘 살고 있습니다. 근데 여 우리가 있는 거는 우리를 위해서 있지 선생님을 위해서 있는 건 아니기에 어쨌든가 선생님 말씀을 잘 듣고 따라주면 우리가 다 협조가 됩니다. 안 아프고 살다가 가그로 어쨌든 모두 힘내서 자는데 <coughs> 내가 숨이 차서. 근데 다 여기 애로가 있어서 온 사람인 게네. 멀어멀어서 선생님 말 다 듣고 위에 지시만 따라주면 각자 건강하게 있다가 자는 잠에 모두 다 가그로 우리 협조합시다. 어쨌든가 건강하고 선생님 말씀 잘 듣고 따라만 주면 됩니다.